설마 이렇게 넓은데 너무 그 부닥치진 않겠죠? 어, 점점 부드러워지고 있어요. 이제 교쇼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좀 빠르게 해보세요. 이제 조금만 빠르게.
이걸로요?
예, 조금만 빠르게. 브레이크 잡고, 예. 오른, 예, 왼쪽으로 돌리면 조금 여섯 시 방향, 예, 해보세요.
몇 시 방향으로요?
사람 괜찮겠어요?
좀, 좀 이따.
예, 좌우로 사람 없을 때. 어우, 쫓아가! 빨리 쫓아가요, 빨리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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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요. 저 차를. 저 오토바이 잡으세요.
못 잡아요. <laughs>
슈퍼카가 잡아야죠. 왜 우리 남자는 스피드에 열광하는가? 오, 달 뻔했죠.
오, 거기 뻔했어요. <laughs>
아슬아슬했어, 방금. 기스날 뻔했어.
그죠?
자존심에 기스날 뻔했어. 오, 점점 점점 거칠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손이 점점, 손이 점점 거칠어지고 있는, 예, 자신 붙으니까 점점 거칠, 겸손해야 되는데 벌써 막, 오, 드리프트! 어, 이제 드디어 이제 겸손을 떠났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어.
오 분 만에 겸손을 버렸어요. <laughs> 오른쪽 왼쪽 바로 따로따로 돼야죠. 한쪽만 두면 안 되고요. 오른쪽 왼쪽. 그렇죠. 밸런스 맞춰야죠. 어, 저도 벽에 딱 이제 딱 단다. 이제 땅 하고 부딪힙니다. 이제 미래가 보인다. 미래가 보인다. 부닥친다. 사고 나기. 자, 사고 납니다. 이제 지금 웃긴 거는 이제 body fin 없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사람이 점점 많아, 많이 오는 것 같아. 중앙선 넘, 넘어가지 마세요. 중앙선. 오, 또랑 또랑 밟기. 예, 이니셜 D 또랑 또랑 밟기. 또랑 드리프트.